눌렀다.
네.
한참 걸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이따 되면 끌 때는 또 확인을 꼭 눌려요. 확인 안, 안 눌러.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따 끌 때, 끌 때 내가 끌게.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시면 예수로 찬양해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살아계시고 역사하십니다.
아멘.
네, 참말로. 아, 우리 예수님께서 바로 열두 제자를 택하시고 또 열두 제자들을 이 기도하는데 다 데려가시지 아니하시고 아홉 제자들은 그 산 밑에 있게 하시고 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형제 요한을 세 제자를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는데 우리 예수님이 변형이 되시더라.
요한과. 아멘.
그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주여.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기도를 하셨으니까 우리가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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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는 필수입니다. 기도 필수.
아멘.
영적인 효과가 딱 있어요.
아멘.
기도는 반드시 기도, 기도, 기도의 능력을 받으시고. 뭐를 위해서 기도를 하냐? 먼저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이름으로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기도해요. 죄를 사함.
아멘.
주여 우리 예수의 보혈로, 우리 예수 이름으로 죄를 사하였어요.
아멘.
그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 하나님의 이 죄는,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 죄값은 사망이라 했어요. 이게 그래도 이, 이, 이 죄에서 건질란 게 예수님도 이 십자가에다 피 흘려서 죽음으로 이 죄를 사시는데, 이 하나님 아버지도 이 죄를 가볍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우리는 왜 죄를 가볍게 생각해요? 죄, 그까이 그 죄. 아니야. 이 죄가 있으면은 하나님께 갈 수가 없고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들이 기도를 할 때에 기도를 할 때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보혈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의 보혈의 능력으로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양털 가지고 누가 죄를 예수의 보혈로 달라고 하고 회개하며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으시는 예수로 찬양해라. 죄를 사. 그러면 죄를 사받아서 어떻게 되냐? 그 다음에는 죄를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죄 사함 받아서 또 죄를 지으면 돼. 이제 그 다음엔 죄를 이겨야지. 죄를 이겨야지. 응? 알았죠?
아멘.
죄를 짓는 자마다 죄의 종이요, 종이 되는 거야. 죄의 종이면 예수님께 붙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 떨어지는 거예요. 구원이 안 되는 거예요. 죄, 죄는. 그게 이제 죄를 사함 받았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기도하냐? 죄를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악을 행하지 말고 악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을 이기게 하시고 또 영혼의 더러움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영혼을 깨끗하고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여러분들이 또 이 마귀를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귀를 이기게 해달라 또 기도해요. 악령들을 이기게 해달라 기도하고 여러분들 미혹의 유혹의 영들 이기게 해달라 기도하고 병을 물리치고 이기게 해달라 기도하고 또 귀신을 쫓아내고 이기게 해달라 기도하고 육신도 이기게 해달라 기도하고 세상도 이기게 해달라 기도하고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기게 해달라 기도해야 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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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귀와 악령들 귀신 그 세상 모든 것에 치는 것이 죄야.
주여.
치면 죄예요. 그러니까 죄 사함 받고 이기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아버지 말씀을 부어주셔서 이 말씀, 복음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막 충만하게 마음과 영혼 속에 부어달라고 막 기도해요. 말씀을 부어달라고 기도해요. 말씀이 우리 영혼을 살리니까 말, 말씀. 요한복음 육 장 이십삼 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말씀을 부어주셨어요.
아멘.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셨어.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을 부어주소서. 성령 부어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은사를 주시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기도를 계속 자꾸 하셔야 한다.
아멘.
확실하게 죄 사함을 받아요. 죄 사함 받아요. 죄를 사함받는 역사가 일어나리라 예수나이라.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고 죄를 이기시는 분이요. 이기시는 분. 그러니까 막 변형이 돼서 막 그러니까 막 십자가에 죽으셔서나 살아나셔요. 죄가 없으니까. 그리고 우리도 부활하려면은 이 죄를 완전히 사함받아야죠. 죄를 사해야지. 죄를 사해야지. 꼭 그 기도 여러분 계속해요. 확실하게 죄, 죄를 사하여 주세요. 이 자꾸 죄를 짓는 것은 사함받지 못하기 때문에 또 이 죄를 짓나 몰라요. 하나님 말씀과 성령의 능력이 없기 때문에 또 죄를 짓나 몰라.
아멘.
와, 영 죄가 사함받고 하나님의 씨가 있으면은 이 죄를 안 짓지요.
아멘.
죄를 사함받지 못했기 때문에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고 죄를 짓는다.
주여.
아, 이 죄, 죄 문제 해결해서 여러분들 계속 기도하시고.
주여 아멘.
그래서 모세와 엘리야가 모세하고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모세하고 엘리야하고 예수님하고 셋이 더불어 말하는 것을 그들이 보더라고 말이야. 예, 보더라. 아, 이게 모세는 선지자죠. 모세, 엘리야. 말하는 그들을 그들이 보거나. 그 광경을 보니 이 제자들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어, 이 기쁘다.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어이구 막 너무 황홀한 거예요.
주여.
예? 예. 그렇게 보고 싶었던 모세를 보고 엘리야를 보니까 얼마나 황홀하고, 그것도 예수님을 보고 또 예수님이 그 옷이 막 휘어졌고 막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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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장면 다시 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처럼 막 그냥 됐잖아요. 어, 너무 황홀. 그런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만약 예수님만이 원하신다면, 예수님만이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집시다.
주여 아멘.
그냥 천막 같은 초막 셋을 짓고, 하나는 예수님 거, 하나는 모세 거, 하나는 엘리야 거, 이렇게 초막 셋을 짓고 아주 여기서 그냥 살읍시다 뭐.
주여.
예, 베드로가 초막 셋을 지어놓고 아주 여기서 살, 살아요. 저 세상 뭐 죄악된 세상 내려가지 말고 여기서 살아요. 그런 거예요. 그게 초막 셋을 짓 하나는 주님 예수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삽시다. 말하되 어 그를 말을 했는데 하늘에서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말한 거예요. 이는 사랑하는 내 아들이요. 내 사랑. 내가 기뻐하는 자니, 내가 기뻐하는 자니. 아, 음성이 하나님 아버지 음성이 딱 들린 거예요.
주여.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니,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아멘.
너희 제자들아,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들어라. 모세의 말을 들으라 하지 아니하고, 엘리야의 말을 들으라 하지 아니하고, 예수의 말이, 예수 그리스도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니 예수님 말을 들어라. 우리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침례에 받고 올라오실 때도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니. 성령이 임하셨지 않습니까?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 옛적에는 여러 부분과 모양으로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게 한번 따라하세요. 오직 예수님 말씀만 듣자.
오직 예수님 말씀만 자.
모세 시대에는 모세 말을 모세를 통해서 말씀한 거 들었고, 엘리야 시대에는 엘리야를 통해서 말씀 들었지만은 오늘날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나와. 예수의 예수. 늘 예수의 말씀만 듣자 말이야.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들으라.
아멘.
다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 한번 따라하세요.
오직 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 듣자.
듣자. 그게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 이 복음이요 진리가 된다. 구약의 율법은 이 복음도 아니고 진리도 아니야. 알았죠? 그게 복음이 되고 진리가 되 예수님 말씀만 들어라 그 말이야.
아멘.
예수님. 예. 그래서 그들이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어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러니까 어, 엘리야도 없어졌어요. 모세도 없어졌어요. 오직 예수님만 보이더라. 예수. 예수님만 보이더라. 예수님 말씀만 들으라고 하더니 또 모세도 없어지고 엘리야도 없어지고 예수님만 보이더라.
오직 예수에는 아직 보이지 않다. 또 한번 따라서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자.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자.
누구 다른 사람 말 들을 것도 없어. 예? 알았죠?
아멘.
다른 사람 말 들을 것도 없어. 우리 예수님 말씀만 듣고 우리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알았죠?
아멘.
우리 예수님만 바라보고 날마다 우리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아멘.
나도 이 설교할 때 예수님 얘기만 하기에 바빠. 다른 얘기할 것이 없어. 예수님, 예수, 예수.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 말씀. 예수님 말씀하죠. 예수님 하시면 되나고 또 예수님만 우리 참 여러분들이 예수님만 바라보고 나가야 해요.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오직 예수도 예수님만 바라보고 나가고 오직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자들을 예수로 전하리라.
아멘.
살아도 예수 위해서. 한번 따라하시죠. 살아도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도 예수님을 위해서 살자.
살자. 살아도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거야. 예수님께 기도하고 영광을 돌리고 예수 위해서.
아멘.
예수 이름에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 살아. 그러니까 확실하게 예수를 위해서 산다.
아멘.
알죠?
아멘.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을 위해서. 또 예수님을 위해서 살다가 또 누구를 위해 죽냐면 예수님을 위해서 죽어야 해요. 누구를 위해서 죽어요? 예? 알죠? 누구를 위해서 죽어? 예수님을 위해서. 예? 음. 예수님을 위해서 죽어야 한다니까. 우리 예수님께 순종하다 죽고, 예수님께 충성하다 죽고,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다 죽고, 이 충성하다 죽고 말이 예수님을 위해서 죽는 거야. 알았죠? 예수 위해서 죽고. 그래서 예수님처럼 부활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전하리라.
아멘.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부활하자.
말하자.
부활이라. 예수의 부활, 부활하죠. 예, 부활. 그리고 오늘 말씀 아시겠죠? 우리 예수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 듣고 전하 예수님 말씀만 전하고 예수님 말씀만 들으라고 말이야.
아멘.
예?
아멘.
오직 예수. 한번 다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우리 예수님 말씀만 듣는 거요. 할래 다른 소리는 들려오지만 예수님 말씀만 듣는 거요. 예수님 말씀만 듣고 예수님 말씀만 전하고. 나는 예수님 말씀만 전하니까 예수님 말씀만 저 들으라고 말. 예수님 말씀만 듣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할렐루야. 예수님 다른 거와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을 위해 살고 예수를 위해서 살고 예수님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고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처럼 부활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를 전하기를.
아멘.
오늘 확실히 알았죠?
아멘.
기, 기도하는 것도 확실히 알았죠?
아멘.
기도할 때 정말 기도, 기도, 기도도 죄를 사하게 해달라고, 죄를 사하고 또 그 다음에 죄를 이기게 해달라고 하고 마귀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세상도 이기고 육신이 다 이기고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예, 그런 기도 많이 하시고. 예. 오늘 확실히 알죠? 오직 예수. 우리 예수님의 말씀만 듣고 예수님 말씀만 전하고 우리 예수 바라보고 예수님을 위해서 살고 예수님을 위해서 죽고 예수님처럼 부활하고. 할렐루야.
아멘.
끝까지 예수님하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고. 예?
아멘.
예. 예, 오늘 통성을 한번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꼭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성령으로 성령 성령.